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2차 저차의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g80 완전 풀옵션. 자, 거기다 신차 보증도 남았고요. 자, 그런데 가격이 3천만 원대입니다. 너무나도 가성비 좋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2022년 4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2.5 터보 사륜 등급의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먼저 2.5 많이 좋아하시죠? 세금 저렴하고 연비 좋은 2.5 엔진. 자, 거기다 신차 출고가 약 8천만 원 상당하는 차량입니다. 자, 그만큼 추가 옵션 꽉 차 있습니다. 자, 먼저 사륜구동 popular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전자제어 서스펜션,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뒷좌석 듀얼 모니터 추가되어 있고요. 자, 거기다 convenience 패키지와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2, 렉시콘 사운드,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캠, 자, 거기다 20인치 휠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g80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또한 완전 무사고입니다. 거기다 누유 또한 없는 성능 올 양호. 자, 거기다 신차 보증도 아직 남아있는 너무나도 상태가 좋은 차량이고요. 자, 오늘 차량 색감 보이시죠? 아주 화려합니다. 자, 바로 외관 색상 레피스 블루, 거기다 실내는 크림 베이지가 적용되어 있는 색감까지도 너무나도 이쁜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2년식 제네시스 g80 2.5 터보 사륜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외장 컬러 상당히 이쁘죠? 바로 레피스 블루라는 외관 색상입니다. 자, 실제로 보시면 생각보다 상당히 고급스럽고 이쁜 색감이고요. 평범한 색 싫어하신 분들 상당히 메리트 있으실 겁니다. 자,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라이트입니다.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자, 라이트 상태 보이시죠? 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자, 하단 앞범퍼 상태 또한 상당히 깔끔합니다. 자, 하지만 자, 자세히 보시면 우측 하단부 보시다시피 약간의 기스가 있죠. 제가 시간 관계상 상품화를 끝까지 못 마쳤는데 요거는 제가 판매 전에 깨끗이 깨끗이 상품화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방 그릴입니다. 크롬 그릴 상태 또한 상당히 깨끗합니다. 크롬 손상 없는 깔끔한 그릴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전방 레이더 센서판 보이십니다. 오늘의 차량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2 적용되어 있고요. 자, 하단 전방 카메라입니다. Around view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본닛 상태 또한 상당히 깔끔한 차량인데요. 자, 보이시죠? 스톤 칩 하나 없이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아주 반짝반짝 광도 잘 나고요. 아주 깨끗한 외관 컨디션. 자, 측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부분 역시나 상태 상당히 깔끔합니다. 문콕 기스 일절 없고요. 아주 광택도 이쁘게 잘 나있죠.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 또한 이중접합 창글라스는 기본. 자, 거기다 추가 옵션이죠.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 상당히 좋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거기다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었죠. 전자적 도어는 ghost door closing 모두 가능합니다. 자, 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인치 휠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물론 거기다 20인치 휠 아주 깨끗합니다. 휠 복원 모두 끝마쳤고요. 자, 뒷바퀴 마찬가지로 휠기스 없는 깨끗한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후방부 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상단부도 아주 깨끗하죠. 장기스 없이 깔끔하고요. 자, 하단 테일 램프와 뒷범퍼 상태 또한 기스 없는 깨끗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또한 전동 트렁크는 기본 옵션. 자, 내부 공간 역시나 너무너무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아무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부분입니다. 자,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외관 상태 너무 좋죠. 깨끗한 외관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휠 마찬가지로 기스 하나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20인치 휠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앞바퀴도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외관 컨디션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레피스 블루의 아주 깔끔한 차량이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에 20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었고요. 자, 시간 관계상 제가 앞범퍼 약간의 기스 아직 상품화를 못했는데 제가 출고 전에 아주 깨끗하게 상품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실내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내장재 컬러 너무 이쁘죠? 바로 크림 베이지 색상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 클리닝 모두 끝마쳤고요. 자, 깔끔한 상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어 쪽 보겠습니다. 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있죠? 리어 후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운전석 메모리 시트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하단의 버튼들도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손잡이 역시나 손상 오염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거기다 추가 옵션 또 있죠. 바로 렉시콘 사운드 추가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보겠습니다. 퀄팅 나파 가죽 시트입니다. 퀄팅 손상 없는 깨끗한 상태, 시트 아주 깔끔합니다. 손상 오염 없이 깨끗하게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시트 컨디션 상당히 좋죠. 아주 깔끔하고 화사한 시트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시트 하단부 보겠습니다. 자, convenience 패키지 적용되어 있죠. 자, 전동 시트 및 자, 안마 기능입니다. 에르고 모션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밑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자, 좌측에는 ambient mood light, 거기다 stop and go 전자 파킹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도 상당히 깔끔하죠. 자, 마찬가지로 리얼우드와 같은 고급 내장재, 자, 거기다 렉시콘 추가 스피커 적용되어 있고요. 옆 창문 수동 sunshade 들어가 있습니다. 커튼 상태 너무 깨끗하죠. 자, 뒷좌석 시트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아주 깔끔한 시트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손상 오염 없는 깨끗한 뒷좌석 시트. 자, 반대쪽 마찬가지로 시트 아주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 풀옵션 차량답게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먼저 보겠습니다. 뒷좌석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가능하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이게 끝이 아니죠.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탑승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풀옵션 차량입니다. 당연히 popular 패키지가 있죠. 자, 전자계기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96,582km입니다. 약 96,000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누유 없는 성능 all 양호. 자, 거기다 신차 보증도 아직 남아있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side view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카메라 그리고 오른쪽 카메라 역시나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핸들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죽 핸들 상태 전혀 손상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핸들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왼쪽에 리모컨도 깨끗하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자, 우측에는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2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긴급제동, 보험료 할인 모두 가능하십니다. 자, 센터 fascia 보겠습니다. 정품 터치식 대화면 내비게이션. 자, 거기다 오늘의 차량 또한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모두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센터 fascia 보시다시피 너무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자, 디지털식 공조 패널 보이시죠? 앞좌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거기다 핸들 열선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 밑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고요. 자, DIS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다이얼식 기어 노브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우측에는 drive select, 자동 주차, 거기다가 주차 보조 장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의 차량 또한 스마트키 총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상단으로 올라가 보시면 자, 하이패스 시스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거기다 빌트인 캠 추가되어 있죠. 그리고 운전석 쪽 HUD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실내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G80 2.5, 거기다 완전 풀옵션, 거기다 완전 무사고, 그리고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너무나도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요, 2022년 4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2.5 터보 4륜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먼저 가성비 너무나도 좋습니다. 2.5 터보 엔진입니다. 자, 거기다 신차 출고가가 약 8천만원 상당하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먼저 사륜구동 적용되어 있고요. 파퓰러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전자제어 서스펜션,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뒷좌석 듀얼 모니터 추가. 자, 거기다 컨비니언스 패키지와 드라이빙 어시스턴스 패키지 2, 렉시콘 사운드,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캠. 자, 이게 끝이 아니죠. 또 20인치 휠까지 추가로 적용되어 있는 g80 2.5 완전 풀옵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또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또한 없는 성능 올 양호. 자, 거기다 신차 보증도 아직 남아있는 너무나도 상태가 좋은 차량이었고요. 색감도 너무 이쁩니다. 자, 레피스 블루 외관 색상, 그리고 실내는 크림 베이지가 적용되어 있는 너무나도 색감까지도 이쁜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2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자, 거리가 머신 분들도 탁송 홈 서비스 모두 가능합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